뛰어난 자연 환경을 자랑하는 환상의 섬 제주. 자연의 축복받은 대지 제주에서 일터가 쉼터가 되는 꿈같은 상상을 하게 됩니다. 마트, 극장, 공원, 스포츠 레저, 그리고 서귀포 혁신도시로 이전한 공공기관까지 쇼핑에서 교육문화의 다양한 편의시설이 인접해 있어 일터가 쉼터가 되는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멋스러운 조화, 프리미엄 공간을 경험하다. 연수원 같은 환경에 K클래스 지식산업센터는 지식산업센터 내 서로의 기업 연계가 가능한 융복합센터로서 1인 창조기업, 기업부설 연구소, 연구개발 전담부서를 지원 유치합니다. 그리하여 전국 및 해외 기업 간의 연계로 성공적인 비즈니스가 가능하실 것입니다. 호텔식 서비스가 접목된 최상의 실내 환경과 업무 지원 서비스, 24시간 상주하는 오피스 keeping은 세탁, 청소, 식사까지 서비스를 받을 수 있으며 전실 인테리어 시공 완비, 바닥 난방 설계, 스마트 락 제어 시스템, 그리고 특급 전망 ocean view까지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세계가 인정한 삼다의 섬, 제주를 느끼다. 설계 단계부터 자연 환경 요소 파괴를 최소화하고 자연스러운 바람길 생성과 도로 간 연결성을 증대하고 단지 내 쾌적성을 높이기 위한 녹지 공간을 확보하여 K클래스 지식산업센터만의 특별한 공간 설계를 구현하였습니다. 먼저 스톤가든에서는 제주만의 화산석을 활용하여 특색 있는 거리 환경이 꾸며져 있고, 플라워 가든에서는 다양한 꽃들의 향연과 산책로를 걸으며 환상적인 꽃길을 걷는 듯한 기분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바람을 주제로 한 윈드가든에서는 제주만의 자연에서 불어오는 기분 좋은 바람에 흩날리는 멋진 거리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삶의 활력과 여유를 즐기다. 각 동마다 위치한 근린생활시설은 카페, 편의점, 소공예, 전문 식당가 등 문화, 생활의 여유가 공존하는 센터 환경을 제공합니다. 완벽한 생활 인프라로 누리는 프리미엄 특권. 제주를 담은 공간 설계. 일터가 쉼터가 되는 즐거운 상상. K클래스 지식산업센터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